자의로 하는 선. 빌레몬서 일 장 팔 절로 십사 절 말씀. 어떤 사람은 착하게 살지 말라고 한다. 왜냐하면 착하게 살면 사람들이 만만하게 보고 함부로 대한다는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그에게 자꾸 부탁하고 이용하려 하며 심지어 사기까지 치려고 한다는 것이다. 그것이 현실이고 인간 세계이다. 그런데도 착하게 살던 사람이 있다. 빌레몬이다. 그는 다른 사람의 일에 기꺼이 동역하고 헌신한다. 선한 일에 수고하고 섬긴다. 그는 또한 사람을 사랑한다. 결과적으로 그의 주변 사람들은 그를 통해서 선을 배우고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간다. 사람들은 그를 통하여 평안을 누리고 기쁨과 위로를 얻는다. 빌레몬에는 노예가 한 명 있었다. 어느 날 그 노예는 재산을 훔쳐서 도망갔다. 그런데 그 노예는 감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 빌레몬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가르쳐준 사도 바울이 자기 종에게도 복음을 전해준 것이다. 그리고 그 종은 지난날의 죄를 진실로 회개하고 주님의 신실한 종이 되었다. 이에 사도 바울은 빌레몬이 그를 용서하고 종이 아닌 형제로 맞이하며 계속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부탁을 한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명령할 수 있는 위치지만 사랑으로 부탁한다. 왜냐하면 선행은 억지가 아닌 자발적으로 이루어져야 참 선행이기 때문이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을 인격적으로 대했다. 그를 존중하고 예의를 갖췄다. 빌레몬이 자기의 의지로 선을 선택하고 행하기를 기다렸다. 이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기도 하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선을 행하기를 원하신다. 그렇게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하며 존중하신다. 자의적인 선행에 관하여 몇 가지 교훈을 생각해보자. 첫째, 선행은 강요하는 것이 아니다. 누구도 그럴 권리는 없다. 누군가에게 선행을 강요하는 것은 실례이고 무례함이다. 선행은 본인이 선택할 문제이다. 본인이 선행을 선택하지 않으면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다. 둘째, 자원하는 선행이 풍성하다. 억지로 하는 선행이 있고 자발적으로 행하는 선행이 있다. 그 둘은 동기나 과정, 그리고 결과가 다르다. 억지로 하는 선행은 힘들다. 그러나 자원함으로 하는 선행은 기쁘다. 자원하는 선행이 행복하고 풍성하다. 셋째, 자원하는 선행이 외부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다. 선을 행하다 보면 낙심할 이유가 많다. 나의 선행을 알아주지 않거나 선행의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아서 낙심된다. 나의 선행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나를 비난하는 말을 들을 때도 낙심이 된다. 그동안 모든 수고가 헛수고 같고 앞으로 소망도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선을 행하다가 그만둔다. 하지만 자원하는 선행은 비록 그런 환경이 온다고 해도 좀 더 초연하게 된다. 선행의 동기를 외부 조건에 두지 않고 내 안에서 그 필요성과 가치에 두기 때문이다.
넷째, 자원하는 선행은 계산하지 않는다. 사람은 계산된 선행을 하기 쉽다. 선행을 하면 내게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사람들이 고맙다고 할 거야. 칭찬할 거야. 나를 인정할 거야. 손뼉 쳐줄 거야. 나를 대우를 할 거야. 혹은 좋은 결과가 나올 거야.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다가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실망하고 상처받는다. 그리고 불만과 원망으로 상대를 비난한다. 선행하기 이전보다 더 안 좋은 결과를 만든다. 그러나 자원하는 선행은 계산하지 않고 행한다. 다섯째, 자원하는 선행에 능력이 있다. 거기에 감동이 있고 강력함이나 지속성이 있다. 섬기는 행복, 베푸는 행복, 그리고 봉사의 기쁨을 누린다. 예수님은 자원하여 하늘의 보좌와 영광을 버리셨다. 친히 인간이 되어 멸시와 천대를 받고 고난의 쓴잔을 마셨다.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렇게 인간을 구원하셨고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받았다. 정리해보자. 선행은 강요하는 것이 아니다. 자원하는 선행이 풍성하고 외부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다. 계산하지 않고 행한다. 거기에 능력이 있다. 자원하는 선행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을 살리자. 우리 사회를 살리고 인생의 아름다움과 행복, 풍성함을 누리자. 빌레몬처럼, 예수님처럼. 아멘.